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주말을 맞아 나름 좋은 품종 아주 저렴하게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황복륜입니다. 이 번 솔란입니다. 삼 번 백복륜입니다. 사 번 산반복륜입니다. 오 번 황산반입니다. 육 번 산채품 오 종입니다. 일 번 황복륜입니다. 나름 황색의 복륜으로 발전되어 있는 그런 개체라 보여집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나름 잎도 아주 후육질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이 번 잎벤의 솔란입니다. 정말 전형적인 가락지벤입니다. 배골도 깊고 아주 후육질입니다. 강철 같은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솔직히 잎폭이 측정하기가 힘듭니다. 이거는 배골이 너무 깊습니다.
뿌리 상태 양호합니다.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삼 번 백복륜입니다. 백색의 복륜 무늬가 선명하, 아주 선명하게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사 번 산반의 복륜입니다. 복륜이라기보다는 정말 끝산반입니다. 끝산반. 나름 잎 틀림이나 힘새가 아주 좋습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나름 한 분께서 두세 개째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오 번 황산반입니다. 처마잎에 황색의 산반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요런 개체를 끝산반이라고도 부릅니다. 촉수는 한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
가격은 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육 번 산채품 오 종입니다. 나름 이쁜 개체입니다. 나름 산을 열심히 타서 수확한 그런 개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엽성도 좋습니다. 정말 후육질의 그런 개체입니다. 잇것 또한 잘 오가져 있습니다. 정말 나름 마루변입니다. 요런 개체는 조금 보기 드문 그런 개체입니다. 정통 두아목이 요런 개체입니다. 다섯 개체 해서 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